반갑습니다. 투자학개론 멘토 네버렇습니다. 주말 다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대선 장세이다 보니까 주말 동안에도 이슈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윤석열 장모가 구속이 되면서 제가 회원님들한테 많이 그런 얘기들을 드렸는데 윤석열의 약간 입당 시점이 빨라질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 동안에 어떤 회동들이 좀 있었던 것 같고요. 이재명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뭐 경찰한테 고소당하는 어떤 약간의 이슈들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현 시점에서 가장 제일 좀 리스크가 적은 테마주라고 한다면 이재명 관련주가 제일 좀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아직까지는 뭐 악재가 있더라도 윤석열 관련주도 입당에 대한 호재들 그리고 기대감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모든 주식들이 죽은 거는 아니라고 생각은 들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잠재적인 리스크들 그리고 앞으로도 좀 뭐 부인 관련 고소들 여러 가지 것들이 있고 입당 관련 것도 아직까지는 확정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매매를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고 한다면 이재명 관련주들을 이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는 그 이슈를 이용해서 좀 투매가 나올 때 조금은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것이 그나마 좀 전략적으로 옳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내일 볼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일성건설하고 제가 봤을 때는 좀 카스 이 정도가 좀 괜찮아 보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재명 관련주들을 몇 개를 들고 있는 경우도 있고 스윙으로도 가져가는 종목들이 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모든 걸 공개하기는 좀 그렇고요. 일단은 일성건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들은 세력주가 제일 먼저, 세력봉이 먼저 나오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세력봉이 발생을 했고 여기서도 이제 세력봉이 계속 발생을 하면서 이 종목이 계속해서 어떤 특정한 누군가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는 것은 느껴져요. 그리고 전고점을 뛰어넘으면서 더 많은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것은 더 큰 세력 또는 아직까지는 차익 실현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걸 기반으로 세력이 있다는 걸 가정해 두고 기법 또는 지지와 저항을 이용해서 많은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저는 그 중에서도 일성건설이 제일 좀 지금 이재명 테마 중에서는 핫한 주도주로 떠오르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종목 선정을 끝내고 나면 뭐 분봉상의 지지와 저항 또는 타점을 통해서 기법적인 타점을 통해서 매수로 접근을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일 이재명 관련주가 혹시나 그런 악재들을 조금이라도 반영을 해서 아침에 이 4,000원대를 좀 강하게 무너져 준다라고 한다면 되게 강력한 매수 포인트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렇지 않더라도 뭐 이 부근대 와서 1차로 매수를 할 수는 있겠지만 요 부근대, 그러니까 이 저점을 깨는 부근대가 상당히 좋은 공격적인 매수 포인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으로 노릴 수 있는 부분은 이 상한가의 머리 부근대, 요 부근대가 아무래도 되겠죠. 여기서 많이 돈을 쓰면서 상한가까지 잠궜기 때문에 쉽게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대선주의 특징들이 어떤 이슈들이 있어서 당장 죽을 것 같지만 실질적으로 지금 대선이 아직까지 한참 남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이슈들을 통해서 계속 하락과 상승을 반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가지고 가면서 매매를 하는 게 대선주이기 때문에 그 와중에서 옥석을 가리고 주도주들을 가려서 매매를 하신다면 상당히 좀 생각보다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성건설이 좀 괜찮은 전략으로 보이고, 카스 같은 종목도 분봉상으로 봤을 때 이미 좀 타점이 지나갔으나 지금 보시면 이 종목이 현재 21선을 깨지 않고 계속해서 상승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나서도 지금 여기서 보면 5일선 위에서 계속 이제 양봉다운 양봉 없이 밀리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그냥 일봉상의 관점으로 봤을 때 아직까지 물량 소화가 끝나지 않았다라고 보고 이재명의 테마들이 남았다라고 보면 여기서 한번 잡아주고 좀 넓게 봤을 때 한 21선이 이탈하는 관점에서도 스윙적으로 접근을 해봤을 때 과연 이 종목이 그렇게 한 번에 무너질 것이냐라고 질문을 저한테 하신다면 글쎄요, 저는 여기서 한 1대2로 잡아두면 충분히 반등은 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얼마 전까지 카스가 이재명주 중에서는 다른 종목들이 다 강하게 움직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혼자 계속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대장의 끼 또는 약간의 주도주의 형태를 띄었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밀리지는 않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의 관점을 좀 가져가는 건 괜찮다라고 보이고요. 카카오게임즈 같은 종목들이 이렇게 바닥에서 상당히 좀 많은 오랜 기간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약간은 여기서 이미 충분히 매물대들을 소화를 했다. 근데 여기서 좀 단점은 뭐냐면 이 공모가에서 따상 들어간 사람들 있잖아요. 이 따상, 따따상 뭐 여기 들어간 사람들이 다 여기에 물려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 주가가 여기로 올라올 동안에 상당히 많은 차익 매물들이 나올 겁니다. 그죠? 여기서 물린 사람들은 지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매도, 그리고 이 한 1년이네요 벌써. 그죠? 1년 동안 물려서 차익 실현을 또는 본전을 손해를 봤기 때문에 올라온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매물 압박이 상당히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잡으실 때는 좀 긴 음봉 하나 정도는 확인하시고 좀 안정적으로 잡아 들어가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65,000원 이 양봉의 중심값 정도까지는 내려오는 것이 좀 안전해 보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차라리 바이오니아 같은 종목들이 최근에도 이렇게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고, 지금 현재 약간은 뭐 코로나 관련 이런 이슈들이 있고 제약 관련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조금은 더 가볍게 움직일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물론 이 두 종목 다 괜찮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모든 종목들에 대해서 제가 타점을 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좀 시선이 분산되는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바이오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지와 저항상의 타점으로 봤을 때 이런 높은 타점보다는 하나 좀 꺾어서 이런 음봉들 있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15분봉상으로 보면 이렇지만 5분봉 또는 3분봉으로 봤을 때는 이게 지지와 저항이 되게 치열하게 일어난 시점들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대를 이제 돌파하고 나면 결국엔 여기가 또 지지가 되기 마련인데 이런 상단부의 라인보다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렇게 꺾어서 잡는 라인이 좀 더 괜찮다. 그렇게 좀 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24,500원대 요 부분대를 한 1차 정도 라인으로 잡고 만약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한 밀린다라고 한다면 글쎄요. 과연 이 주가가 어느 정도까지 좀 밀릴 수 있을까요? 이 부분대까지 여기서 1차 라인을 잡고 한 7, 8% 내려왔다. 그럼 이게 결국에는 한 상한가 이 장대 양봉의 시작점이거든요. 이 초입 부분인데 과연 이 주가가 여기까지 밀릴 거냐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보수적인 전략들을 쌓아서 만들어 간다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 마이너스 7, 8% 또 되네요. 그럼 내일 만약에 글쎄 공격적으로 매수하는 분들은 이런 데서 매수하실 수 있겠으나 본인이 좀 초보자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이런 타점보다는 이런 데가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꼭 수익을 내야 된다라기보다는 많은 종목들 있죠. 제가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려도 한 세네 종목에 대해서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실질적으로 매매를 할 때는 제가 얼마나 많은 세력봉들에 대해서 많은 타점들을 가지고 있겠어요. 그러면 그 중에서 하루에 한 2개 또는 한두 개, 3개 요 정도만 매매를 해도 매매 횟수는 충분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모든 종목을 공격적으로 매수하려고 하지 마시고 수비적인 전략을 쌓으시되 많은 세력봉에 대한 시나리오들을 만들어서 그런 것들을 숙지하고 다음날을 준비하시는 습관들을 하게 된다면 하루에 꼭 한두 종목들은 거의 다 거래를 대부분 할 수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타점을 좀 낮게 잡았기 때문에 원하는 성과를 낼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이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는 대부분 영상의 주식의 초보분들이 많으실 텐데 공격적인 타점보다는 조금 더 수비적인 전략들을 사용하셔서 지금같이 좀 혼돈스러운 장세에서 시장은 강하지만 테마주들이 계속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수익을 좀 추구하는 방식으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버로스였습니다.